사랑하는 행복한 교회 성도 여러분, 이 영상을 보시는 하나님 나라의 귀한 자녀 여러분, 오늘은 이천이십사년 유월 십사일 금요일입니다. 오늘 매일성경 본문에서는 밀레도에 도착한 바울은 에베소로 소식을 보내 장로들을 밀레도로 초청합니다. 여정상 부디한 결정이었습니다. 소식을 받은 장로들이 한달음에 달려옵니다. 그렇게 밀레도에서 바울의 감동적인 고별 설교가 펼쳐집니다. 이제 성령에 매여 예루살렘에 가면 다시는 서로 볼 수 없지만 그는 사명이 끝나는 지점까지 결코 달음질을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에베소에서의 사역은 하나님과 성도들 앞에 한 점 부끄러움이 없었습니다. 오늘 본문을 나누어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이십 장 십칠 절부터 이십칠 절, 바울의 밀레도 설교 첫 번째, 처음부터 지금까지, 에베소 사역 회고 및 바울의 진심, 예루살렘에서 당할 바울의 운명과 태도, 후회 없었던 최선의 사역. 오늘 본문 사도행전 이십 장 십칠 절부터 이십칠 절 말씀을 듣고 다시 오겠습니다.
바울이 밀레도에서 사람을 에베소로 보내어 교회 장로들을 청하니 오매 그들에게 말하되 아시아에 들어온 첫날부터 지금까지 내가 항상 여러분 가운데서 어떻게 행하였는지를 여러분도 아는 바니 곧 모든 겸손과 눈물이며 유대인의 간계로 말미암아 당한 시험을 참고 주를 섬긴 것과 유익한 것은 무엇이든지 공중 앞에서나 각 집에서나 꺼리낌 없이 여러분에게 전하여 가르치고 유대인과 헬라인들에게 하나님께 대한 회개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대한 믿음을 증언한 것이라. 보라, 이제 나는 성령에 매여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거기서 무슨 일을 당할는지 알지 못하노라. 오직 성령이 각 성에서 내게 증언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매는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보라, 내가 여러분 중에 왕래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였으나 이제는 여러분이 다 내 얼굴을 다시 보지 못할 줄 아노라. 그러므로 오늘 여러분에게 증언하거니와 모든 사람의 피에 대하여 내가 깨끗하니 이는 내가 꺼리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다 여러분에게 전하였음이라.
강론을 제외하고 성도들을 대상으로 이루어진 첫 설교가 등장합니다. 바울은 과거, 현재, 미래 순으로 자신의 사역을 회상하고 진단하고 예견하며 설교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바울의 예루살렘 여정은 극적입니다. 무엇보다 누가복음에 나오는 예수님의 예루살렘 여정과 평행을 이룹니다. 누가복음 구 장부터 십구 장과 평행을 이루고 있습니다. 성령에 매여 수동적으로 끌려갔지만 사명 완수에 가장 능동적이고 적극적이었습니다. 설교의 기원을 두고 학자들 간의 의견이 분분합니다. 누가의 창작에서부터 일 차 목격자적 기록까지 다양합니다. 사도행전에 등장하는 다른 설교들과 비교 분석해볼 가치가 충분합니다. 오늘 본문을 세 부분으로 나누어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간절한 교제의 소원. 바울은 오순절 전에 예루살렘에 도착하고 싶었기에 에베소 성도들을 목전에 두고도 방문하지 않기로 합니다. 방문했다가 혹시나 다시 소요에 휩싸여 체포되면 더욱 지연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번에 못 만나면 다시는 만나지 못할 수도 있다고 생각했기에 이렇게라도 해서 꼭 만나려고 합니다. 지난 삼 년 동안 사도와 장로들 사이에 얼마나 깊은 교제를 나누었는지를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바울은 이 만남을 통해 에베소 교회에게 닥칠 어려움을 대비하고 그들을 향한 자신의 진심을 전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두 번째는 겸손과 눈물로 한 사역. 바울은 스스로 자신이 겸손과 눈물로 사역했다고 회고합니다. 에베소에 도착한 첫날부터 떠나는 날까지 한결같았습니다. 갖은 관계와 시험을 인내하였습니다. 언제든 어디서든 기회가 닿는 대로 복음을 전했습니다. 편애하지 않았습니다. 사람의 마음을 훔치려고 듣기 좋은 소리를 하지 않았습니다. 진실을 왜곡하지도 않았습니다. 사심을 가지고 접근하지도 않았습니다. 마음의 생각과 뜻을 감찰하시는 하나님 앞에서 살았습니다. 하나님과 장로들이 증인입니다. 우리는 이렇게 담담하게 그리고 자신있게 자신의 삶과 사역을 증언할 수 있을까요? 마지막 세 번째는 헌신과 충성의 다짐. 바울은 지금 자신이 향하는 예루살렘 행을 성령에 매어 가는 길이라고 묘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곳에서 기다리는 것은 결박과 환난임을 알고 있었습니다. 알고도 가는 길이었습니다. 이방인 성도들의 헌금을 가지고 예루살렘에 전달하여 이방인 사역을 인정받아야 했기 때문입니다. 예루살렘에서도 은혜의 복음을 들어야 할 자들이 있습니다. 자신은 생명을 덤으로 받았으니 은혜와 복음을 전하는 그 생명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 목숨을 바친다 한들 아깝지 않다고 여겼습니다. 나를 살게 하는 원동력은 과연 무엇입니까? 내 삶의 목표는 무엇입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주님 말씀 듣고 주님 안에서 목표를 세워서 주와 함께 늘 동행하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샬롬!